<clears throat> 토요일 비 오는 날 뭐합니까 다들? What are you doing now? On Saturday. 날씨가 너무 흐려서 지금 시야가 많이 확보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보여줄게요. 여기 국내선 보면 이게 방콕 수완나품하고 좀 비슷해요. 자, 비행기 뜹니다. 자, 비행기 뜨는 것 같아요. 그죠? 보세요. 갑니다, 지금. 아시아나요. 갑니다. 안녕. 잘 안 보이네. 저기 떴다. 저기 거기 보이죠? 올라가는 거 보이죠? 희미하게. 그다음에 저기 올라온 거 이스타 착륙한 거 지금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. 저기 여기서. 어? 아시아나 항공 큰 비행기 지금 이제 갈 모양인가 봐요. 지금 가네 이제 곧. 또 보여줄게 이따가. 아시아나 가르기 큰 거나 보통 제주도 갈 때 저거 하죠 보통. 자, 여기 하나 보면 여기 보이죠 지금 이거 경비행기 하나 뜨네요 이거. 경비행기 하나 뜨네. 누가 타고 있을까요 저기? 경비행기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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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비행기 여기 있잖아. Small 크랑빈 저기 있잖아 지금. 저거 가보잖아 여기 저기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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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지금 가고 있어. <clears throat> 날씨 좋을 때 한번 와보세요 여기. 김포 롯데몰에 보면 한 5층인가 6층 쪽에 오면 지금 애슐리킨이 있어요. 여기서 보면 날씨 좋을 때 잘 보여요. 여기. 이렇게 다 볼 수 있게끔 이렇게. 지금 여기 잘 보이잖아요, 그죠? 가까운데? 멀리 보면 이렇게 시야가 안 좋아. 구름 껴가지고.
김포공항 저기 주차장은 항상 이렇게 사람 차 있죠. 이렇게 차가. 여긴 여기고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여기가 주차장, 여기 렌터카 저거거든요. 딱 하네. 딱 가네요. 내린 건가? 아, 내렸나 보다 이거. 제주에어는 내렸네. 속도가 천천히 줄죠 지금. 이거 내린 거예요. 이거는. 아, 날씨 좋으면 아까 저기 경비행기 뜨는 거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안 보이네. 그래도 한번 봐줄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가 유동인구가 많긴 해. 그죠? 이렇게 차도 많고. 조만간에 이쪽에 이제 그 알죠? 여기 주차장 쪽에 나르는 비행기 있죠. 나르는 택시 조그만 거 UAM인가요? 그거 이제 들어오니까 이제 여기 또 이제 또 활성화 되겠죠. 여기 저기 주차장 쪽에 만들 거야 아마. 경비행기 뜨는 거 봐야 되는데 아까 저기 큰 저기 아시아나 항공 비행기 곧 뜨거든요. 한번 봐봐. 시야가 너무 안 좋다 여기.